아유, 아, 아무도 마이크 안 해.
상관없음.
아무도, 아무도.
나 됨.
저, 저 돼요.
저 이거 한 판하고 심하이파심 저 크라운 일 승급전 죽으면 하네요.
전 돼요.
에서 광탈하면 어떡해?
어, 잠깐만, 잠깐만. 그, 저보다 잘한, 잘하는 사람 부르세요.
아,
저는 가볼게요.
갑자기?
<laughs> 잘하는 사람, 저는 저랑 하면 점수 떨굴 거예요. 가볼게요.
뭐지? 뭐지? 아무 초대해, 아무 초대해, 아무 초대해. 아무나.
기둘.
빨리,
왔다.
빨리, 파노 스튜디오 한 명 빨리 초대해.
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.
아, 뭐 맑은 맵이야 계속. 너무 빠, 바로 시작한 거 아니야? 이건 의견도 안 붙고? 한번 뺄까 이거?
상관없음. 뺀?
어, 한번 뺄게요. 캐릭터 조각 더럽게 많이 나오네. 와, 진짜 레전드다, 레전드.
또 발급인데?
그냥 해야지 하죠. 어쩔 수 없네. 나갔네.
발 뺐는데?
이번에도 그거 걸리면 그냥 함. 맑은 맵. 아, 또 맑은 맵 개삘인데 이거.
나, 인정.
와, 나이스.
개꿀.
개꿀. 북캠 가고 싶긴 한데. 아, 갈까? 갈게요.
헤로인은 브이오엑스엑스가 누구임?
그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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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셈 알아요? 빡셈?
네, 빡셈, 빡셈님.
그 형 여자친구.
아.
왜요? 만났어요, 어제?
네?
만,
아니, 아니, 근데 만났는데 못 보던 닉네임이 있어가지고.
핵인 줄 알았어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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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봤는데 레벨도 사십 렙도 안 되던데?
나,
삼십구 렙인가 그렇던데?
어떻게 접음? 걔 공백 있을 텐데? 그 하나 쳐봄? 아, 걔 그, 그 본캐 잃어버렸다고 부캐 만들었던데.
네.
그거 키우던데요?
그렇군.
저도 여잔데 이백 판에 킬대 십 달이어가지고 남잔 줄 알아요.
죄송해요. 저 킬대 육이라.
저도 얘기.
죄송해요. 저 사람이 아니라.
아니, 북캠 뭐야? 헤로인식 감당 가능함?
가능합니다.
치즈님 마크 안 돼? 아, 오케이.
아, 이거 불안한데, 이거, 갑자기?
스르르 빠지실?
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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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집중합시다. 반대편 갈게요, 이거. 오는 것만 자르면 돼.
왜요?
옥상 있지 마셈. 내려가셈. 오, 옥상 있지 마셈.
불렀어.
네, 얘기했음. 내렸다.
뭐야, 사격장이 내렸다.
이거 황태 아니야?
바깥에, 바깥에 한 명 내려.
어?
아,
나이스.
어? 어?
아, 아, 아.
잠깐만, 잠깐만. 어? 야야야야, 이거
뭐야, 이거.
나 살린다.
아니지.
이거 티티 해야 됨. 티티 해야 됨.
튀어, 튀어, 튀어.
<laughs> 튀어, 일 킬로미터 튀어, 일 킬로미터 튀어.
튀어, 빨리 튀어, 빨리 튀어, 빨리 튀어, 빨리 튀어, 빨리 튀어. 바나나로 튀어, 바나나로 튀어.
사운드, 사운드.
아, 지금 그 중앙이 아니야. 빨리 튀어야 돼.
대충 먹을 것만 챙기고 튀죠?
아, 십육 초 남아야 돼.
아, 니...
아, 뛰어, 버, 흑길리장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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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<laughs> 시골에 제일 배율이 있으면 우리 확, 확실히 삼거리로, 삼거리로. 능선, 능선 가면 개싸워짐이.
자, 내 앞 사운드.
아니, 뭐야, 버린 다음에. 간중, 간중. 확인.
어디지?
니모존. 니모존. 니모 뒤, 니모 뒤. 여기 밑에 일 층. 일 층 뒤 벽에서 살리고 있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못 살려, 이거. 내 방, 밖에.
밑에 있다. 계단. 이제 티티고? 티티고?
튀튀튀튀튀튀튀튀튀튀튀튀.
아, 개지랄, 개지랄.
야, 이거 어떻게 되지? 어떻게 되지? 어, 어, 어떻게 살 수 있을까, 이거?
저거, 우지 딴 팀 같거든요?
아니, 씨.
티티, 티티 싸운다. 저기 싸운다. 티티. 지금 쳐야 돼. 지금 쳐야 돼.
Fall back to safe zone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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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히 왔다.
지금 쳐야 돼. 지금 쳐야 돼.
괜히, 괜히 왔다, 괜히 왔다, 괜히 왔다, 괜히 왔다, 괜히 왔다.
쳐야 돼. <laughs> 쳐야 돼.
아, 크라운 일인데, 씨. 그 따끔, 따끔 무조건 승급인데, 씨발. 아, 트몬한테, 트몬님한테 쫄아서 도망갈 줄 몰랐네. 아, 안 돼, 안 돼. 내 점수가 중요해. 십구 금, 십구 금이 저건가?
오케이. 아마도?
좋았어요. 아, 망했네요.
노노노 안 망함. 이대로 일 등하면 됨.
점수 안 올리면 그냥 안 빼고 쇼부 보겠는데, 이게 안 돼, 안 돼. 스트레스 너무 받을 것 같아.
음.
죽어버리면.
뭐 눕혔으면 뭐라도 했을 텐데.
팀원 두 명이 그냥 사라졌어, 갑자기. 죄송합니다, 주주님. 제가 지금 점수에 너무 민감해가지고 도와드리지 못하고 도망갔네요. 올라가자, 이거.
루니스 쪽에 내 내렸을라나?
음.
근데 저 배율 없음?
괜찮아요. 이제 안 싸울 거예요, 저희.
이제 존버하다 줄려 뒤지는 줄 알았어.
그니까. 엠포 있는데.
어, 엠프 있음. 오 탄 사십?
I got supplies.
사십에 백오십. 템 충분하심?
음, 음, 음.
오케이. 이대로 쭉 가면 될 듯.
이거 무조건 일 등함. 지정하셈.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임. 알겠음? 일 등.
오케이. 사 기억나네. 그때 얘들 반칠 때 정복자 찍으려고 이천 미터 당겼는데 낙하산. 저 닥스까지 가서 두 번째 자기장, 자기장 될 때까지 안 나옴.
레전드.
<laughs> 안 뒤질라고. 저희 마지막에 들어가면, 들어가면서 다 닦으면 되니까.
레드 말 좀요.
레드샷?
네.
보정기 하나 남음.
자, 레드 도트이 필요합니다. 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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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벨 필요해요?
레드, 레드, 사백 먹음. 사백 있으면 더 좋고.
삽 여기 있어요. 고정핑.
왜 먹어? 네, 이거 드릴게.
뭐.
삼 배 레드 보정기 다 있어.
오케이, 나이스. 여기 털렸네, 여기?
아, 이거 제가 덤.
오케이, 오케이.
털었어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엠포 쓸까? 아, 엠포 써야겠다. 아, 아, 엠포 써야겠다.
뭐 드셨는데?
에이케이. 아, 고민돼.
<laughs> 엠십육 에이케이? <laughs> 그걸로 불가임.
떡배를, 떡배를 들고.
진짜 에이케이 뭐.
에이케이 뭐? 아, 그것도 좋, 그것도 나쁘지 않지. 저 원래 저런 애들한테 안 좋은데, 한번 쫄아주는 거예요. 알겠어요?
예상 빠져야지. 쟤네 이럴 때, 어, 뭐야.
왜요?
저기 사람, 삼십 방향. 돌 뒤.
보급?
예, 보급 줘. 잡는다? 쏜다?
어, 어디?
앞쪽을 조심해.
밖에 더 있다, 이거.
보급, 보급 떨어져서 쬐는데 사람이 있네? 갈까요? 아니면 빠꾸?
가야지, 가야지.
오케이. 보급 손 됐나? 손 된 것 같은데?
아, 그러네, 말 좀.
못 달렸다.
I want 그로자. 오케이?
오케이, 오케이.
스크스를 버려? 아, 이거 스크스 써야 되겠다.
애답, 애답인데? 애답 쓰실?
애답이야? 아, 이거 뒷쿼드라 애답 이거 살짝 선 넘는 거거든요.
아, 육 배율 줄 수 있음.
육 배 좀.
육 배율.
Thank you.
애답,
이제 자리를 잡아야 돼. 이제 올라가자, 이거. 올라가면 돼.
음, 애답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? 킬 챙기려면?
아니야, 아니야. 아, 그럴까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애답 뭐 있음?
하는 거, 시체, 시체. 네, 중요한 건 연막이 없음, 나.
괜찮, 괜찮. 필요 없어 했다. 음악, 음악. 거북이 킬로스까지 입어주면 이제 끝나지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.
너 짤파라인 다 털렸다.
노탄이 많이 없는데?
오늘은 핑 괜찮나? 나 오늘은 괜찮은데?
아, 또 튄다, 또 튄다. 씨, 말하니까 튄다, 갑자기.
<laughs> 오늘은 핑 괜찮은데?
아, 주주님 살았어야죠. 지금 저 승급전이라니까 또 게임 던지신 거죠.
인정. 나 옥상 갈 수 있었는데 일부러 내려온.
죄송해요, 주주님 말 심하게 해서.
뒤,
지존 최, 지존 최강님 말을 좀 쓰레기처럼 하네요.
뒤질까봐.
와, 심했다. 인정? 인정 안 하시네, 최강님.
<laughs> 화나게 안 해.
있는 거 아니야? 일러 갔는데 뭐?
있으면 먼저 도륙 났을 거임서.
털린 거 보니까 위에 있는 거 같은데 이거? 어? 이거 이상해 느낌이.
닦으면 되지. 쟤네 에이맥이랑 또 누구 있었지?
모르겠어.
걔네 말고
시, 심구가?
누가? 걔 누구임?
십구가 말하는 거 아니야?
처음 보는데? 축구군. <laughs>
음, 가능 가능. 에이맥 트문 트문이 누구지? 근데 넌 누군지 모르니까.
걔 근데 걔네 말고 신경 쓸 애 없을 것 같은데?
그쵸.
쟤 이제 건너왔겠지? 기역자 쪽으로 건너왔을 것 같은데 이미?
아, 카이저 정보 카이저 정보터 찍었나? 못 봤죠. 아, 봤어야 되는데 이 새끼 찍었나 안 찍었나?
근데 여기 두 명이서 맞기 진짜 개 역부족인 거 암?
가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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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
자리.
한번 쫙 이렇게 잡고 이렇게 딱 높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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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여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잘, 잘 떡상 잘 떡상.
한 팀 올라올 것 같은데 이거? 자리가 너무 좋음.
그니까 개삘.
아까 그 맞아, 호텔 호텔 클랜? 걔네 있었음. 걔네 조심해야 돼.
잘함?
잘하는 게 아니라 풀 스쿼드임. 걔네 뭐라 해야지? 빼고이 존나 빠름. 그냥 우르르 몰려다녀가지고.
아, 아, 최강님 때문에 망함. 최강, 최강님이 초대한 사람 다 죽었음, 지금. 그 데스노트, 데스노트.
나 주진 나 초대 안 했는데?
와, 주주님, 주주님, 지존 최강님, 님 손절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, 이거?
아니, 아니. 초대한 사람 다 죽었다 해서. 주진님 내가 안 부름.
아, 주주님은 이제 부를 수 있어도 안 부른다?
아니지, 아니지.
야, 레전드네.
아니, 주진이 아까부터 게, 계속 대기하고 있길래 잠신 줄암.
와, 그래, 초대를 한 번도 안 했다?
아니, 초대하기 전에 들어왔잖아요.
이게, 이게 사이버 왕따인가?
신창 열기 전에 들어왔잖아.
이게 사이버 왕따인가 보네.
응? 신창 열기 전에 들어왔잖아.
올라올, 올라올 만한데? 올라올 만한데, 이거. 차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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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첫 소리. 확인, 확인.
뭐지, 이 새끼? 오탄을 좀 먹어볼까요? 어, 호텔 눕는다, 눕는다!
로잉.
호텔. 나이스.
연막이라도 챙겨야 돼.
싸운다. 아, 호텔 두 명이죠? 어, 이거 맛집인데?
음, 에미사 쓸까?
아, 에스알 두 명은 좀 아닌데. 에, 애답 줄 테니까 애답 쓰든가. 아닌가? 통 뭐야, 얘.
음, 괜찮아.
엠, 오케이, 오케이.
그냥 우지 되겠음.
그런 거 좋아.
뭐야, 개싸불하는데, 그거? 오토바이? 갖다 버리삼. <laughs> 에이, 주진님 사랑하는 거 알죠?
와, 방송 중인데 이거 지금 사른고백 해버렸거든요, 주주님.
어, 좆됐다, 씨바.
사운드, 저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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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너 스킨 안 빠져. 스킨 나 이거 없는데? 오토바이.
킬로그 안 떠, 안 뜨는데? 뭐야, 추럭사. 추럭사 한 명?
낙사를 해버리는 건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. 사람 있다.
저 집 쪽에
이백십. 많아.
안 보임? 아, 오케이, 확인. 망로 쪽 하나?
아직 좀 많아.
이쪽에 한 명 있었음, 망로 쪽.
아, 좆됐다, 씨.
어디 쏜 거, 어디 쏜 거?
그, 하나인데?
나이스. 망로 쪽 잡음?
막루, 야, 마, 야, 막루, 막루였어, 얘가.
망로 쪽 잡음? 음, 밑에도 총소리 나는데? 얘나 올라올 것 같음, 집 쪽으로.
안 올 것 같은데, 이거? 돌 것 같은데, 캠프 잔류.
오토바이 대기! 지존창님 오토바이 대기! 이거 쇼핑이 떡상이다.
오토바이.
아이고, 씨. 애매한.
아, 씨발, 여기 계속 째야 될 것 같은데? 올랄 것 같은데?
이렇게 올라온 째고 오토바이 있죠, 우리. 오케이, 오케이.
어.
오토바이 어딨어, 우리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
뒤에 있음.
오토바이. 없나? 오케이, 오케이. 올라오는 째다가 오토바이 타고 가자. 안 올라올 것 같은데. 아, 아래로 돌 것 같은데.
고고고. 지금 가야 됨. 지금 인해야 됨, 이제.
우리 파핑 쪽까지 가면 돼.
그냥 계속 삽 먹고 있을 거임?
오토바이 앵벼 놨다가 이따가 답 없으면 그냥 파핑 오토바이 타고 그냥 내려가자고. 나 몇 점 올려야 된댔지, 점수?
오케이. 여기 밑에 절벽 먹고 있어도 됨.
아, 나 저, 나 점수 몇, 나 점수 몇 점 올려야 된댔지, 나?
절벽 한 번도 안, 한 번도 안 올 것 같은데? 모르겠음.
십육 점이었던가? 왜 일 등 못하면 안 오를 텐데.
그래서 잘해야 돼. 여기. 타기.
사운드.
썬드.
천천히. 못하니다. 더 있는 거 조심.
와, 삽에 왜 버려? 제다 에스알 들고 있는데?
더 있을 것 같은데, 이거. 뒤 조심해야 됨, 이거. 뒤 온다. 이거 이러다.
뭐지, 이거 탁월한 선택임? 근데 다 에스알인데?
어디 쌉 탁월한 선택.
이 새끼 혼자 올라온 거 보면.
아, 있을 것 같은데, 씨, 뒤에. 이걸 안 와? 레전드 찍네, 진짜.
얘가 찰리인가?
차 터졌다. 삼십 방향.
어, 오케이, 확인, 확인, 확인.
노란, 파랑핑 쪽.
음. 확인, 확인.
오케이. 여기 지금 이 집에 한 명. 뒤를, 뒤만 클리어 되면 개꿀.
저기 보인다.
앞쪽을 조심해.
아, 씨발, 왜 삼배야? 삐주고.
없는데.
저기 사람 한 명, 사람 한 명 뛰댕겼음.
저 도구 사이코 쟤 아니야?
우리 앞에 능선.
여기, 여기 있네.
그래서 싸는 것 같은데?
이거, 여기 있네.
저기 보인다.
Enemies ahead!
확인. 조짐, 조조? 조조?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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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지금.
조진다. 한 명 백업 더 간다.
가자, 가자, 가자. 가, 가야 돼, 가지, 가야 돼. 학길 못 내? 학길 못 내?
잠깐만, 잠깐만, 피 빨고. 피, 나 피 빨아야 돼. 한 명 더 째고 있을 것 같은데?
두 기절인데.
어, 살리러 간다.
이거 지금 못 밀면 좆되는데?
살린다.
어디야?
안 보이는데?
아씨.
여기 돌 위인 것 같아.
빨리, 빨리 끝내. 양각이야, 이거. 아, 많다, 씨.
애들 많아, 애들 많아.
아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전화, 씨발. 저 버리섬, 저 버려야 돼. 아, 전화 왔어.
아, 죽었다, 이거 다. 어떻게 내려가, 이거, 씨. 못 내려가, 이거. 낙사 아니야, 이거? 내려가면?
그럴걸요? 돌아가야 돼. 어느 쪽으로 돌아.
차 없나? 아, 차 가능, 이거?
가능할 것 같아. 아, 씨발, 전화 와가지고. 아.
아무리 봐도 안 될 것 같은데, 차.
됨, 됨, 됨.
비를 한번 빨고 난 여기로 갈 거야. 제발, 제발.
어?
지랄.
아, 삼 등, 삼 등 괜찮아.
아, 십사 점.
저, 저, 전화 한 통화만 하고.
음.